안녕하세요, 허군입니다. 지금 이제 들깨를 베야 될 시기가 왔는데요. 근데 지금 들깨 베야 할 시기 때를 지금 보고 있어서 참 예매합니다. 저도 올해 처음 들깨 농사를 시작한 거라서, 저 보시면은 어떤 거는 이렇게 들깨가 이렇게 거의 다 말랐습니다. 마르고, 또 어떤 거는 이렇게 말라 있고요. 반은 말라 있고 반은 아직 안 말라 있고. 그래서 지금 들깨를 어떻게 베야 될지 시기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은 거의 많이 익어가고요. 또 이제 반대쪽은 틀립니다. 반대쪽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아직 덜 말랐습니다. 이 전체가 거의 그렇고요. 근데 이쪽이랑 자, 이쪽은 거의 틀려요. 이쪽은 많이 말랐고, 이쪽은 이제 중간중간만 많이 말라 있고 아직까지는 좀 파랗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할지 좀 고민이 많이 됩니다. 그래서 남들 이제 베는 시기에 맞춰서 베려고 하는데, 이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